안녕하세요. 뉴페이스 매거진은 패션, 뷰티, 헬스, 라이프스타일까지 다양한 정보들을 제공해드리는 채널이니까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들을 얻어가시기 바라겠고요. 오늘 그러면은 저희와 함께 즐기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뉴페이스 매거진의 대표 쿠퍼입니다. 오늘도 제가 아주 특별한 손님을 모셨는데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뉴페이스 매거진 서포터즈 로아입니다. 대표님, 오늘 저 왜 부르신 거예요?
오늘은 저희가 좀 즐기고 싶어가지고 제가 로아님을 불렀고, 오늘은 신사동에 있는 센스쟁이님께서 운영하시는 향수 매장을 방문할 예정입니다. 보통은 저희가 가기 전에 좀 사전 답사나 내용들을 좀 알고 가는데, 요 매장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그냥 즐기러 갈 겁니다. 혹시 향수 좋아하세요?
저 향수 진짜 좋아해요.
그럼 저희가 오늘은 로아님이랑 그냥 즐기다 오겠습니다. 어떤 향수들이 있는지 저희랑 빨리 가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신사동에 위치해 있는 센스프레그런스 매장 앞에 저희가 도착했고요. 제가 좋아하는 향수, 그리고 로아님이 좋아하는 향수, 그리고 다양한 향수들 저희가 한번 체험해 볼 텐데, 들어가기 전에 로아님 어떤 향수 좋아하세요?
저는 화사한 향수, 플로럴 계열의 장미향? 이런 향수 진짜 좋아하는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우디하고 묵직한 향을 좀 좋아하거든요.
음.
들어가서 그런 향들이 있는지 한번 저희가 체험해보고 즐기고 오겠습니다. 그럼 들어가실까요? 와우. 와우, 벌써부터 분위기가 심상치 않습니다.
와, 향이 벌써 너무 좋아요.
와우. 저희가 이제 드디어 매장 안에 들어왔고요. 매장의 분위기를 살짝 보시면은 되게 어두운 느낌을 보실 수가 있어요. 이거는 제가 봤을 때 그냥 본연의 향만 순수하고 퓨어하게 느낄 수 있도록 인테리어가 돼 있는 것 같은데, 여기 쫙 보시면은 되게 어두운 분위기에 신선한 향수 브랜드들이 많이 모여 있습니다. 어떠세요? 이런 브랜드들 처음 보지 않으세요?
네, 처음 보고 일단 나만 아는 공간, 숨겨진 비밀스러운 공간에 들어온 느낌이라서 너무 신선하고 너무 새로워요.
그러면은 저희가 직원분한테 조금 도움을 요청해가지고 어떤 향수들이 여기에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선 저희가 이 매장을 체험하기 전에 몇 가지 좀 질문을 드리고 싶어요. 여기 내에서 이제 시즌별로 좀 저희한테 추천해 줄 수 있는 향수들이 있다면은 어떤 것들이 좀 있을까요?
보통 저희 매장에서 안내 드릴 때는 계절보다는 TPO에 맞게 향수를 뿌려주시고 본인의 취향에 맞춰주시는 걸 항상 제안드리고 있고요.
음,
다만 그래도 계절별로 선호되는 친구들 제가 몇 개 짚어드릴 수 있는데요. 봄부터 시작하려면 저기로 가야 해가지고 혹시 이동하셔도 괜찮으실까요?
네, 그럼 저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봄은 이제 꽃이 만개하는 계절이어서 저희도 플로럴 향수를 많이 추천드리고 있고요.
음,
여기 보시면 이스트와라는 저희 매장을 대표하는 브랜드 중에 하나인데 프랑스에서 온 친구고 이름이 좀 특이해요. This is not a blue bottle 1.2라고 되어 있는데 이 친구가 플로럴 계열인데 그냥 플로럴이 아니고 고객분들이 피드백 주실 때 뭔가 어디서 안 맡아본 섬유유연제 같은 꽃이에요 라고 많이 피드백을 주셔서 혹시 한 번씩 잔향 맡아보시고요.
음, 음. 네,
그리고 뭔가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 약간 연상되는
제가 진짜 좋아하는 향이에요.
엄청 좋아하는데, 플로럴 향을.
제가 플로럴 계열이랑 섬유유연제 향을 제일 좋아해요. 첫 번째가 플로럴이고 두 번째가 섬유유연제예요. 근데 그 두 가지를 섞어놓은, 그쵸?
되게 좀 우선 새로운데 여기 보시면 시향지도 굉장히 재밌어요.
음,
좀 연구실에서 쓰는 그런 비커 같기도 하고, 근데 향 진짜 좋긴 하다.
맞죠? 근데 향 너무 좋아요. 음,
정말 이 봄봄하는 그런 느낌이 들고, 아까 설명해 주셨듯이 This is not a blue bottle이라고 하는데 이게 파란색 보틀이거든요. <laughs> 왜 이렇게 지었는지 모르겠는데 또 그래서 더 재밌는 것 같아요.
음.
우선 너무 마음에 들어 하시는데?
네, 너무 좋아요. 뭐가 다른 거예요? 1.1부터 1.5까지는?
그러네. 예리한데요?
그쵸? <laughs>
색깔이 가지고 있는 게 조금씩 다른데요. 약간 숫자가 커질수록 조금 더 상큼해지는 느낌들이 있습니다.
아,
그래서 1.5랑 1.6의 경우 오렌지 친구들이 들어가 있어요.
아,
그런 느낌이고요. 여기로 빠질수록 약간 달달한 친구들이 많아요.
1.5를 같이 맡아보는 걸로.
1.5 좋아요.
네네. 먼저 한번 맡아보세요.
좋은 5성급 호텔 향? 이런 느낌?
근데 솔직히 저 기대 안 했는데 진짜 좋네요. <laughs> 네,
그쵸? 너무 좋은 방을 형상화해 놓은 느낌이에요.
근데 비슷하실 수 있는 게 1.5에는 알데하이드라는 이제 향료가 들어가 있는데 그 친구가 비누에 이제 들어간 친구여서 뭔가 그 묘하게 기분 좋은 향을 그런 친구가 많이 내고요.
음, 음, 네.
진짜 기분 좋네요.
음,
솔직히 저는 이런 좀 확산력이 좋은 향수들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음,
맞나요? 확산력이 좋은.
네, 왜냐면 처음 오렌지가 팍 터지니까 뭔가 주변도 그런
맞아요.
음.
느낌인데 확산력 하니까 이제 여름에는 실제로 확산력이 좋은 저런 상큼 상쾌한 향들을 선호하세요. 바로 확산력 있는 향기로 맡아보면
아,
네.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볼까요?
좋아요.
네.
네.
네, 이쪽은 아쿠아데렐바라는 브랜드인데요. 이 브랜드가 이름처럼 물비누 같은 느낌이 조금씩 깔려있는 브랜드예요.
음, 음,
그래서 편안하고 좋은 향기가 깔려있고요. 아쿠아데렐바에서 이쪽으로 갈수록 오렌지들이 뿜뿜하는 친구들인데요.
음,
음.
여기에 여름 베스트는 빔비라고 이름부터 뭔가 여름에 통통 튈 것 같은데 이 친구가 진짜 오렌지를 팍 하고 깠을 때
음.
어,
느낌이 나는 친구입니다.
와, 향이 진짜 좋아요.
어때? 와, 이거 진짜 잘 뽑아낸다, 향을.
여름 그 자체. <laughs> 진짜로.
어떻게 이렇게 select하는 거죠, 이런 것들을? 향 진짜 좋네.
요 빔비가 있으면은 옆에 바로 파란색이 보이실 거예요.
아,
바로 끝에 블루 맨이라고 되어 있는데 약간 오렌지를 남성분들이 쓰기 좋게 조금 다듬어 놓은 게 저 블루라는 친구이고요.
음, 음, 음,
음,
네, 아쿠아데렐바를 사가시는 분들이 피드백 주시는 게 장마철에 뿌리기 좋아요.
음.
왜냐면 방안이 상쾌해지거든요.
아,
이렇게 말씀을 많이 주셔서 이 친구가
음,
음,
여름 인기인 이유가 아마 그런 거지 않을까라고 저희가 추측하고 있어요.
음. 제가 사실 원래 아쿠아라는 이름이 들어간 향수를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음,
왜냐면 뭔가 그런 느낌 있잖아요.
음, 음, 음,
아쿠아라고 하면은 뭔가 남자 스킨 향 날 것 같고 조금 알코올 향 날 것 같고 이런 거 있잖아요.
음, 음.
근데 그런 느낌 없지 않아요?
저도 근데 똑같은 생각을 해요. 왜냐면 아쿠아가 들어가면 뭔가 바다에서 뿌려야 될 것 같다는 느낌이 좀 강하게 들거든요.
응, 응. 음,
근데 달라요.
그쵸.
와.
어,
그럼 이거는 여름인가요?
네. 이 친구들 전반적으로 말씀드린 대로 뭔가 이 꿉꿉한 여름에 장마철에 딱 날려줄 그런 친구들이고요.
음,
보시면은 어떤 거는 맨, 어떤 거는 for woman 이런 식으로 약간 성별을 나눠놓긴 했는데 저희 데이터상 성별보단 진짜 취향으로 많이 가져가시는 것 같습니다.
맞아요.
음,
지금 딱 여름이니까 여러분 와가지고 아쿠아 이 라인 한번 맡아보시는 거 너무 추천드릴 것 같아요.
정말.
그럼 우리 이제 가을로 넘어갈까요?
네, 그럴까요?
네. 네. 봄, 여름을 지나서 이제 가을로 저희가 왔는데 가을엔 또 어떤 향수들이 있을까요?
가을은 뭔가 차분함이 있는 계절이잖아요.
음,
그래서 차분함 하면 차, 티가 들어간 원료의 향수들이
음,
음,
그런 느낌을 많이 내요. 여기 이름부터 뭔가 차분할 것 같은 우롱차라는 친구가 있는데요.
음,
가을에 더 뿌려야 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든다 이런 피드백을 많이 받았었고요.
음.
우롱차는 저희가 이제 다른 프랜차이즈에 가면 많이 마실 수 있는 차인데 그 친구를 진짜 향수화한 느낌입니다.
음,
궁금하다.
음. 오,
그죠? 어? 우롱차가 원래 이런 냄새가 나요?
어, 정말.
음,
저 사실 이 설명 들으면서 향수에서 차향이 나면 이상하지 않을까?
음,
이 생각을 했거든요. 향수에서 차향이 나는데 그게 향수랑 되게 절묘하게 잘 어우러지는 느낌이에요.
음, 음.
네이밍을 진짜 잘한 느낌. 너무 잘 어울리지 않아요? 우롱차라는 이름이?
우롱차가 처음에는 베르가못이라는 향이 탁 하고 터지는데 뒤로 갈수록 우롱차의 그 은은한 고소함이 피부에 조용히 앉아있어요.
음, 맞아요. 음, 음.
그래서 그때 차분함이 빛을 발하는 친구예요.
우선 이것도 로아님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다 저랑 잘 어울린다고 해주시는 거 아니에요?
빨리 겨울로 넘어가시죠. <laughs>
아.
네, 이제 마지막 겨울로 왔습니다. 겨울엔 또 어떤 향수들이 있죠?
겨울은 좀 고독한 계절이잖아요.
음,
그래서 뭔가 좀 달달하면서 우디한 느낌으로 뭔가 그 고독을 채워주는 좀 무거운 친구들이 그래도 조금 더 인기가 있는 편인데요.
음.
여기 보시면은 오른쪽에서 세 번째 더 Sexiest <laughs> 네, 한번
맞아요.
진짜 길어요.
이름 읽어주시겠어요? 네.
The Sexiest Scent on the Planet 점 에버 점이에요. 진짜 길어요.
그러니까 이 행성에서 가장 섹시한 향이래요. 그럼 한번 바로 맡아볼게요.
좋아하시잖아요.
네.
섹시한 향.
나 무조건 섹시한 향 좋아하지.
어때요? 한번 뿌리는 되게 중성적인 향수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향수 잘 만드는 브랜드들은 그냥 중성적인 향을 되게 잘 뽑아내는 것 같아요.
음. 진짜. 정말로.
이거는 어떤 향인가요?
이 친구는 저희가 피드백 받을 때 이제 코트에 잘 어울리는 향입니다 라는 의견을 많이 받았었고요.
음.
그리고 이 브랜드가 러쉬에서 일하시던 조향사분이 낸 브랜드여서 톡톡 튀는 다양한 느낌의 친구들이 많아요. 근데 그 중에서 정말 저 이름대로 되게 고혹하고 섹시한 느낌을 내는 친구입니다.
아, 진짜.
네, 저 이거 너무 좋아해요.
제가 러쉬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 뭔가 그 러쉬 향의, 맞아요.
의 감성?
그 감성을 다 담아놓은 느낌?
사계절에 어울리는 향수들을 추천을 받았거든요. 그리고 저희가 내고 싶은 느낌의 향수를 한번 이번에는 추천 받아볼게요. 로아님은 어떤 느낌을 평소에 내고 싶으세요?
저요. 저는 일단 향수를 뿌리는 이유가 이 사람 하면 이 향이 생각났으면 좋겠어서 향수를 뿌리고, 그리고 뭔가 여성스럽고 화사한 분위기, 꽃이나 핑크핑크하고 이런 분위기를 좀 내고 싶어서 향수를 뿌리거든요. 그런 분위기에 어울리는 향수가 있을까요?
바로 여기로 와주시면 네.
바로 여기 옆에 있네?
너무 좋아요.
아까 걸어 들어오실 때 뭔가 이 핑크빛 블러셔랑 되게 잘 어울리다고 생각을 했어요.
음, 네.
보통 저런 분들을 저희는 복숭아상이라고 <laughs> 많이 표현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 있는 브랜드는 살롱드 누바이라고 국내 브랜드인데요.
음.
보시면은 조선의 평화의 백작 약간 그런 네, 이렇게 도자기를 형상화한 그런 용기도
국내 브랜드?
음.
만들고 크리스탈 용기도 만들고 디퓨저도 이렇게 도자기를 형상화한 느낌이 있는 국내 브랜드이고요. 여기에 이슬아 블라썸이라는 친구가 복숭아가 사탕으로 들어가는 친구예요. 그래서 되게 잘 어울리실 것 같습니다.
그 전에 내가 먼저 맡아볼게. 근데, 너무 잘 어울려.
저랑 잘 어울려요?
너무 상큼한 지금 느낌이 확 올라오고 그냥 사랑스러운데요?
음. 정말.
향이.
그 말이 정말 어울리는 것 같아요. 향이 너무 사랑스러운. 너무 좋아요.
계속 그냥 맡고 싶어지는.
이런 비슷한 향을 내가 어렸을 때 맡아보고 굉장히 좀 뒤쫓아갔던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요. 정말 향이 홀린다는 느낌. 그쵸? 복숭아보다 약간 보화향 이런 느낌이 더 어울리는 그런 향인 것 같아요. 너무 좋아요, 향.
원래 이스라 블러썸의 이스랏이 앵두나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말이라고 해요.
음. 아,
근데 앵두랑 비슷한 과일 친구들이 여기에 다 러블리 러블리하게 되게 응축되어 있는 그런 향수이고요. 여성분들 베스트에도 많이 랭크되는 친구입니다.
근데 국내 브랜드예요?
네, 국내 브랜드입니다.
여러분, 국내 브랜드의 수준이 굉장히 <laughs> 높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해외로 저희가 눈을 돌릴 필요가 없을 정도로 굉장히 퀄리티가 좋고, 지금 패키지도 그렇고 여기 들어가는 케이스도 그렇고 이게 국내 브랜드라고 믿기지 않을 정도의 퀄리티를 지금 자랑을 하는데 향도 정말 웰메이드입니다.
음. 너무 예뻐요. 어. 음.
이제 드디어 제가 향수를 추천받을 차례가 됐는데 어떤 향수인가요?
일단 지금 보이시는 브랜드는 BTSO라고 이 친구들도 국내 브랜드이고요.
음.
보시면은 패키지들이 되게 강렬한 거를 보실 수 있으세요.
아. 음.
특히 빨간색이 많은데 뭔가 그런 섹시하면서 고혹적인 이미지를 내거나 그런 섹시한데 펑키한 이미지를 내는 향수들이 많은데 거기서 다들 어떻게 읽냐고 많이 질문하시는데 ZNT 아니고 제스트 GNT라는 향수이고요.
음. 음. 아.
제스트
이 친구가 진이라는 그런 술 원료가 약간 들어간 친구여서 뭔가 되게 무게감 있는 고급스러움을 내고 있는 친구예요.
아. 오.
이거 미쳤다.
어, 진짜.
이거는 진짜 너무 마음에 든다.
우와.
이게 사실 향수라는 게 남들한테 어떤 느낌을 보여주고 싶냐도 중요하지만 사실 그 입는 사람도 이 향수가 마음에 들어야 되거든요.
맞아요. 음.
난 너무 좋은데? 어때요? 나랑 어울려요?
잘 어울려요.
이거는 장바구니? 다음 뭐예요? 다음 기대돼요.
두 번째 추천은 여기로 가주시면 돼요.
음.
네, 가볼게요.
이 향이요?
아, 네. 보시면은
카사노바? 너무 마음에 드는데?
어, 맞아요?
응, 마음에 드는데?
아, 추구하시는 이미지가.
이 친구는 이스트와라는 브랜드이고 아까 맡으셨던 1.2랑 동일한 브랜드인데 보시면 이 친구는 보틀이 투명해요.
아. 음.
투명 보틀은 뭔가 인물을 모티브로 조향한 친구들이 되게 많고요. 그래서 이 친구는 카사노바를 모티브로 조향하는데 처음에는 베르가못이 탁 터지는데 뒤에 갈수록 차분한 향기들이 안게 돼요.
음.
그래서 저희가 많이 받는 피드백은 남성이 뿌렸을 때 여성분들이 이 향기 뭐지?
음.
라는 피드백을 되게 많이 받았던 향수입니다.
필요한데, 그러면?
<laughs>
음.
정말.
진짜로?
뭐지? 정말.
맡아볼게요.
이런 향이 나는 남자라면 저는 한번 뒤돌아볼 것 같아요.
진짜?
길 가다가 이 향수를 뿌린 남자가 지나간다면 저는 한번 뒤돌아볼 것 같은 그런 향?
딱 어떤 느낌을 받았냐면은 남자들이 느끼는 거랑 여자들이랑 느끼는 게 확실히 다르겠구나라는 저는 딱 느낌을 받았어요.
네. 음.
남자들이 좋아하는 좀 대중적인 향들이 있고 여성분들이 좋아하는 향이 있고 또 여성분들이 남자한테 났으면 하는 향이 있고 남자도 똑같이 이런 향은 이런 여자한테 났으면 좋겠다라는 향이 있는데 이거는 제가 봤을 때 그냥 딱 여자들이 생각했을 때 저 남자한테 이런 향이 났으면 좋겠다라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맞아요.
우선 로아가 너무 좋아하는 거 보니까 이거를 사야 될 것 같은데?
저는 이런 향수 뿌리는 남자? 너무 좋은데요?
그러면 이걸로 한번 get 하나 할게요. <laughs> 그러면서 이걸로 get을 해볼게요.
아, 이런 식으로 또.
향수는 나도 좋아야 되지만 맞는 사람도 사실 좋아야 되기 때문에
아, 여성분들이 정말 많이 좋아하실 것 같은 남자 향수.
여러분 여기 오셔가지고 카사노바 한번 맡아보세요.
네.
카사노바 이거 되게 재밌네요. 네, 지금까지 센스프레그런스 매장을 저희가 방문해봤는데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즐기러 왔다고 했잖아요. 정말 즐거운 시간이었고요. 향수들이 사실 여기 보시면은 좀 생소한 브랜드들이 많아요. 근데 그만큼 정말 딥하고 niche한 향수들이 여기 다 즐비해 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정말 저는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로아님 어떠셨어요?
저도 향수를 사실 정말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이런 공간을 알게 된 것만으로도 너무 소중한 시간이었고 너무 그냥 말씀하신 것처럼 즐겁고 행복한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나중에 꼭 한번 다시 오고 싶은 그런 소중한 공간인 것 같아요.
맞아요. 데이트 공간으로도 저도 너무 제격인 것 같고 우선 여기를 운영하시는 센스쟁이님처럼 정말 센스 있는 향수들을 너무 잘 select해 오셨고 향수를 하나하나 맡을 때마다 정말 행복하고 그냥 감격스러웠습니다. 오늘도. 오늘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럼 저희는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뉴페이스 매거진의 대표 쿠퍼.
로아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 원래 향수를 되게 좋아하는 사람인데 그래서 그랬는지는 모르겠지만 너무 선물 받은 기분이었어요. 이렇게 좋은 곳에 와서 다양한 향수들 시향하고 정말 말씀하신 것처럼 놀다 가는 기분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다양한 공간들, 다양한 장소들 많이 많이 다니면서 즐거운 시간 많이 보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뉴페이스 매거진 서포터즈 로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